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무식하지만 똑똑하게 운동하자 추스타의 추현학입니다. 오늘은 좀 러프하게 운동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다 알고 계시겠지만 소개를 좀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 4월 그 나바 우승 예정자 이건희라고 합니다. 4월 나바 우승자, 4월 나바 우승 예정자.
다음 주 4월의 시작이죠. 우승 가능성 몇 퍼센트라고 생각하십니까?
한 99.9%로 봅니다. 못하면 뭐 영상 박제지.
4월 나바 우승 예정자 이건희라고 합니다.
근데 오늘 왜 부르신 거예요? 뭐 한다고?
오늘 어깨 운동.
아, 어깨 운동.
어깨 운동합니다. 이건희 씨가 이제 시즌이니까 이건희 씨 루틴에 맞게.
Bent over lateral 먼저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예. 야, 근데 손가락이 왜 이렇게 <laughs> 너무 귀엽게 얘기하네.
아, 샤.
둘, 셋, 아홉, 20. Good.
건희 스타일대로 하는 거야?
나 건이 따라해볼게.
오케이, 나도. 건희 근데 머리 안 됐잖아.
아니, 나는 아까 머리는 된다 그랬는데.
그럼 저도 다음에 머리를 한번 대보고.
아, 내가 안 될게, 다음부터.
아, 네.
아니, 나는 이게 집중이 잘 돼서. 오, 좋은데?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응. 너가 보기 어때?
아싸. 아, 좋습니다.
아, 진짜.
네, 1, 9시에
아직 느낌도 안 하는데 뭐 좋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셋, 넷, 다섯. 등을 쓰는 것 같은데, 후면 어깨 가면? 등 할 때는 등을 안 쓰고 후면 어깨 할 때는 등만 쓰네. 아홉, 20. 느낌 잡아?
아, 승모근의 개화. 넷, 다섯, 여섯, 일곱. 자세 어때?
아, 장난 아닙니다.
아, 장난 아니었는데?
내 거짓말 못 치잖아.
Let's go. 하나.
한번 써봐.
뒤로 써봐, 뒤로. 괜찮은데?
아, 야.
야, 야,
야! 아, 이 새끼가.
색깔 다른 거 없어? <laughs> 아니.
그 검은색이 더 잘 어울리겠다.
그래, 그게 낫다, 야.
아, 그게 더 잘 어울리겠다.
프리덤.
어떤?
어떻습니까, 이거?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진짜네. 근데 좀 중앙 승모를 좀 쓰네. 셋, 넷. 얘는 근데 진짜 등으로 당기는 거 아니야?
이거 끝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여덟, 아홉.
이거 이쪽으로?
걸려있는 느낌 별로 안 센데?
어,
이마 대고 하는데 이마 개 아파, 무거워서.
<laughs> 아, 덤벨 무거워가지고.
후샤.
Let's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내?
뭔가, 운동할 때마다 기합 소리가 막 쉬, 쉬, 쉬 이러네. 그래서 추위담인가? 여덟, 아홉, 열, 하나.
도와줘?
오케이.
오케이.
프레스는 최재상 보여드릴게요.
뭐하죠? 뭐야. 힘 왜 이렇게 좋아. 하나, 둘, 셋. 진짜 잘하게 한다. <laughs> 열, 잘한다.
하나, 둘,
One, two.
아니야.
둘, 셋,
도와줘, 빨리.
넷,
오케이. 빨리 그렇지.
여덟, 아홉, 열.
뽑아드려야 돼.
그리고 그 원투를.
하나, 둘.
One, two.
아니야.
어?
왜냐면 나 아까 내가 힘들었냐면 원투를 얘가 하고 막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아, 예, 예,
이건희 선수가 one two 해주세요.
예.
그럼 내가 거기 맞출게.
하나, 둘, 으쌰.
아, one two일 줄 알고 기대했는데.
이런 OHP 같은 거 할 때 엉덩이 조여놓은 상태에서 앞뒤로 움직이면서 밀거든? 너도 그렇게 한다는 거잖아.
엉덩이 조이고 코어 딱 잡고 이 상태로 가.
맞아, 이거 꿀팁.
예. 자, 보십시오. 옆모습. 엉덩이 조였죠? 발가락 잡아주셔야 됩니다. 엉덩이 개 조였어요. 전방경사도 후방경사도 아니고 딱 뉴트럴이에요. 그리고 코어 꽉 잡아. 여기서 이렇게 보십시오.
너 수업할 때 이렇게 수업하냐? <laughs> 하나, 둘, 셋, 넷, 열. 이제 네가 확실히 코어가 좋은 것 같아.
등.
아, 뭐.
하나, 둘, 셋, 여덟,
아, 근데 그건 있어, 확실히. 팔 긴 사람이랑 팔 짧은 사람이랑 같이 하면 힘든 거 알지?
그래.
가동 범위가 다르니까.
아이, 핑계지.
핑계야? 근데 길어본 적이 없으니까 핑계라고 얘기하기가 애매하지.
추스타 인성 나오네요. 편집하지 마십시오, 이거.
하나, 둘, 여섯, 일곱, 여덟.
둘, 아. 아니.
아니, 얘가 약간 후까지 좀 줘.
몸이.
아, 나 진짜 집중했는데.
<laughs> 후까지 좀 줘.
죄송합니다.
얼굴 터질 듯 하고 있었는데. 난 근데 어깨는 후면 하나 하고 프레스 하나 뽑으면 거의 어깨는 끝나.
사실 어깨를 잘해서 그렇지.
느낌이.
잘하는 부위는 빨리 끝나잖아, 근데.
이건희 선수도 보통 하체 운동하면 한 15분 하나?
또.
잘하니까.
하체는 4종목, 5종목. 4종목이면 하는 것 같습니다. 하체.
어깨도.
어깨도 4종목. 어깨도 4종목.
씨.
많으면 5종목.
그러니까.
등은?
등은?
아, 등 6종목.
두 종목이 추가가 돼버리네. 자꾸 추위담은 등 얘기한다.
그냥 불리하니까 그렇지, 다른 거는. <laughs> 이거, 그 인성 터지는 거 한번 얘기해도 돼요?
추위담 무대에서 보자.
저희 이런 채널 아닌데 최인상이 나한테 내 다리 하나를 잘라도 무대에서 널 이길 수 있다 그랬어.
1, 사실 무근입니다.
재상님 다리 하나 잘라도 이긴다고 하시면 동의하십니까?
아, 의담이 형이요? 아, 예, 저.
뭐? <laughs> 아, 이거 편집 절대 하지 마. 이거 편집 절대 하지 마. 얘네 둘 인성 터트려 버려야 돼.
야, 건이야, 의담이랑 한번 하려면은 넌 어떻게 해야 그 페널티가 딱 될 것 같아? 이랬더니 반바지 입고 나가도 된다 그랬어.
얘네들 그 인성 좀 밝혀졌으면 좋겠어. 유튜브 통해서.
물 좀 빨리.
최재상 이건희 누가 더 폭로 시급합니까?
폭로? 최재상이지. <laughs> 최재상이지. 인성은 최재상입니다. 최재상 선수 술 먹은 거 보면, 어?
제 핸드폰에 영상 몇 개 있습니다. 제 핸드폰에 이태원에서 엄청난 게.
<laughs> 근데 난 이 얘기는 들었어. 둘이 술 먹고 재상이가 이제 이런 난동을 부릴 때 건이가 아, 형님, 형님 하지 마세요. 쏘리, 쏘리. <laughs> 그래서 <laughs> 아, 이거 운동 정보 영상인데, 씨.
어우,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나 진짜 프레스 자세 한번 봐줘. 진짜로.
프레스는 재상이 형님이 잘하시는 것 같은데.
아, 나 얘한테 얘기 듣고 싶지 않아. 너한테 듣고 싶어. 쟤 얘 인성 안 좋아.
아, 드는 자세부터 잘못됐어요. 중량 설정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넷, 다섯, 여섯. 와, 근데 팔이 진짜 엄청 기시네요.
너무 길지?
예.
그 신체 구조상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나 진짜 겸허하게 받아들일게.
나는 의담이가 이 벤치 끝에 허리를 다 넣고 이 포즈로 한단 말이에요. 그치?
어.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차라리 조금 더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조금 살짝 빼고 가슴 커브만 넣고 이렇게 하는 게 훨씬 퍼포먼스에도 좋을
붙이고.
아, 그냥 신전 유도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듯. 가슴만.
아.
이게 훨씬 좋을 듯. 중량 더 칠 수 있을 것 같아.
더 쳐야지. 너 근데 왜 안 해? 아, 그래. <laughs> 난 좀 덤벨을 아예 귀 옆에서 움직이거든?
나도 그렇게 하는데?
근데, 아, 그래?
저도 이거 열어놓고 옆으로 열어놓는데.
근데 얘는 좀 앞으로 뺐던데? 너.
뉘어놓으니까 난 이게 귀 옆인 느낌이야. 거기서 뒤로 날리면 뒤로 빠져버리거든.
아, 그래?
너무 비하인드 넥 느낌으로 날아가니까.
팔이 짧아서 그런 거고.
겸허하게 받아들인다더니.
아, 근데 이담이 형 팔 진짜 너무 긴 것 같아요.
그치?
엄청 길어요, 보면은.
보디빌딩에 적합하지 않지.
예, 모델. 죄송합니다.
저기.
야, 진짜 건이 원래 이런 스타일 아니었잖아. 나 되게, 되게 존중해주고, 나 존중해주고 막 이랬었는데.
아, 왜요? 이건이 예능감 많이 늘었는데요? 추스타는 밀라노 가야 되죠. 그쵸?
맞습니다.
모델이라 밀라노 가야 돼요. 민첩해요. 골격근량이 적어서 민첩합니다.
다시 태어나면 팔 짧게 태어나시고.
그래서, 아, 절대, 그건 절대 아니에요. 내가 얘네 둘 빨가벗은 거 봤는데, 다리 너무 짧아.
열,
운동하기엔 좀 아쉽긴 하지만, 봐봐, 봐봐.
하나.
짧으니까 두꺼운 거야. 내가 2kg 줄였으면 저는 이미 올림피아 나갔지.
와.
이미. 아, 근데 진짜 부럽긴 해.
근데 추스타 극시즌 몸 못 보셨죠? 지립니다. 개 좋아요. 몸이 뭐 살벌하죠.
그래서 저 보고 놀랐습니다.
근데 왜 지금
추스타가 <laughs> 갈비뼈만 안 부러졌어도 이미 프로 따고 저랑 텍사스를 시합을 뛰러 갈 텐데 텍사스 여행을 오네요.
갑자기 또 어필하네. 얘 텍사스 시합 나간다고? 7, 8, 9, 7, 8. 하나, 둘, 셋, 둘.
오, 뭐야, 뭐야. 숄더 프레스 할 때 덤벨 그립 어디 잡으세요? 꿀팁 하나 살짝 풀어보겠습니다.
그래, 프레스는 사실 장인이니까.
아니, 그 프레스 하실 때 살짝은 내 몸 쪽에 가깝게 요 정도 잡아보세요. 덤벨 헤드 쪽. 그렇게 되면 중량이
좀 요골에 실린다고?
안쪽으로 실리구나.
내렸을 때는요, 딱 덤벨 헤드가 내 어깨선에서 끝나거든요. 밀었을 때는 정확히 딱 전면삼각근 이 안쪽까지 꽉 걸려요. 그냥 그대로 밀면 돼요. 조금 더 안쪽으로.
근데 가동 범위를 이렇게 풀 가동 범위 쓰는 사람도 있잖아.
중앙. 네.
근데 니네 둘은 사실 난 내가 보기엔 여기서 좀 끝나는 것 같거든? 일부러 그 부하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거야?
저는 이제 거의 이상 내려가면은 좀 다른 곳에서 갭이 커진다라고 생각을 해서 풀리기 전까지만
근데 나는 사실 중량도 많이 못 치니까 신장마사 쓰려고 내려갔다 올라오거든? 근데 이건 어떻게 생각해?
그런 목적이 있으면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정도 중량에서는
응.
그렇지.
약간 좀
40에서는 걸어놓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50이나 60에서는 저는 뭐 신장마사 약간 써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아, 기준점이 다르다?
그러니까는 너가 하는 거 약간 밀라노 스타일로 이렇게 미는 거잖아. 그치?
맞습니다.
아, 이거 진짜,
동대문 패션위크.
동대문 패션위크라는데?
죄송합니다.
아, 얘 진짜 이런 스타일, 얘 진짜 이런 스타일 아니었는데.
아, DDP 스타일? 뒤에.
아, 나도 그거 하고 싶어. 짐 헤어 그거 하고 싶어. 근데 모델인데 짐 헤어 누가 해주겠냐고.
뭐.
<laughs> 아, 이게, 아, 진짜 그러면, 아, 안 돼.
아니.
이미지 진짜 안 좋아.
자, 보시면, 우와. 이렇게 끝났을 때 여기서 딱 어깨에 걸리거든요. 여기가 딱 받치면 덤벨 헤드가 이렇게 밀면 돼요.
어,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어깨 전면삼각근에 딱 걸려 있어요.
어. 딱 거기까지가 부하, 그, 딱 걸리는 그 구간이야?
더 내리게 되면 불편하달까?
어. 어.
딱 어깨 요 선에서 끝나게
어.
요 느낌.
야, 근데 말하면서 40kg 하네?
40kg는 뭐 설명하면서 해야죠. 뒤질 뻔했습니다 지금. <laughs>
아, 근데 확실히 잘하긴 해.
엉덩이를 살짝 빼봐, 의담아.
이렇게.
엉덩이 살짝 빼서 인클라인 체스트 하듯이.
이렇게. 근데 이거 다리가 짧아서 그런 거 아니야, 너?
아, 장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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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가슴 들고, 가슴.
이렇게.
그렇지. 힘이 딱 받치잖아? 그렇지. 거기서 팔꿈치만 그냥 접으시면 어깨에 딱딱 박힙니다. 위에서 끝났을 때 이두가 귀 쪽에 붙듯이 해도 덤벨 헤드가요, 딱 전면 삼각근 여기서 끝나요. 저항이 딱 여기 걸린다는 거지. 어휴. 셋, 넷. 덤벨 잡은 거 보십시오, 여기 지금. 이건희 선수도. 그치?
아이고, 와.
이게 더 괜찮아? 건이야, 너는?
이게 좀 더 안정감이 있고, 예, 좋습니다.
잘 박혀요. 네, 훨씬 안정감이 있어요.
예.
아주 잘.
아, 근데 내 유튜브 영상에는 댓글이랑 DM 이런 거 많아. 내회전 해야 되냐, 외회전 해야 되냐.
덤벨 같은 경우에는 어깨가 편하신 대로 그냥 받아주세요. 이게 바벨이 아니기 때문에 내회전이든 외회전이든 본인이 하기 편한 각도로 하되 중량을 수직으로 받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오케이. 명쾌했어.
네, 그렇죠?
명쾌했어.
왜냐면 내회전, 외회전 이거 너무 그렇게 신경 쓰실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좀 목적성에 의해서 내전 걸어가지고 끝단부를 좀 자극시키는 거는 괜찮지.
그렇지? 내회전을 걸면 끝까지 짜주는 느낌은 있을 수 있어요. 외회전을 걸면 전면으로 빼줄 수는 있죠. 근데 이렇게 외회전을 걸어서 빼면 사실 프레스를 엄청 많이 못 하잖아.
아, 그치.
중량을 많이 때리진 못해요. 그냥 적당히 내회전을 걸고 이 외회전과 내회전의 중간 정도랄까? 잡아서 그냥 밀면 돼요.
사실 이제 본인이 편한 각도를 찾아야지.
내회전, 가장 많이 하는 말, 많이 해보십시오. 많이 해봐야 됩니다.
너 근데 진짜 분위기 다르네, 네 유튜브랑. <laughs> 되게 건설적으로 대화하고.
제 유튜브에서는 다 재상이 김치 엄청 묵고 간대 이런 댓글밖에 없어요. 질문 없습니다.
아, chest up을 딱 하고 들어가는구나. 둘, 셋, 넷.
근데 벤치프레스나 그러면은 덤벨 프레스 할 때도 방금 같은 이런 식으로 붙여서 하시는 건가요?
이거는 뭐해?
그건 아니에요?
너무 붙이진 않아.
아, 살짝 그냥 붙인다는 느낌으로.
근데 그것도 약간 내 몸 쪽에 가까이 잡긴 해, 가슴도. 근데 머신 웨이트 할 때는 그냥 조금 그립을 넓게. 스미스나 머신 웨이트는 그립을 조금 더 넓게 가져가. 프리 웨이트 할 때는 바벨 말고 덤벨에서는 조금 더 이것처럼 몸 쪽에 가져오긴 해요. 중량이 올라가게 되면 이게 손에서 그립이 여기가 힘이 세지 여기가 세지 않아요.
그치, 예.
여기로 꽉 잡아놓고 중량을 안정적으로 다뤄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이렇게 잡고.
넷.
잡아서 내리게 되면 팔꿈치가 딱 90도로 접혔을 때 이두근에 딱 걸리죠.
예, 맞습니다. 네.
그냥 이걸로 받아서 밀면 돼요. 그립을 짧게 잡고 이 정도 내리면 이두에 걸려요. 뭐 중량을 수직으로 받아주라고 하지만 팔꿈치에서 내 손목까지 이렇게 수직이면 그 중량이 회전이 많이 생겨요. 살짝은 팔꿈치보다는 조금 좁게 내려서 받아주시면 됩니다. 가슴도 바벨 같은 경우나 이렇게 하지, 그 머신이나 이제 덤벨 같은 경우에는 내 팔꿈치 선보다 살짝 좁게 이렇게 받으면 여기서 끝나거든요.
가슴 똑같네요.
가슴 늘어나고 여기서 밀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스물.
둘, 셋, 넷, 다섯.
출당 레이즈 피드백 한번 해도 돼요?
겸허하게 수영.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도 겸허하게 수영한다더니 엉덩이 안 빼서 했어요.
아, 말해줘, 빨리.
아, 근데 그다음에는 레이즈를 upright row 방식으로 해요.
어, 맞아.
이렇게.
맞아, 맞아.
이렇게 하면 깊숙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긴 많이 안 쓰인다고. 근데 뭐 어깨가 좋아서 할 말이 없습니다. 자세가 마음에 안 든다, 이러고.
그럼, 7, 8, 9, 20.
레이즈는 레이즈답게 해야 됩니다. 레이즈가 이게 레이즈 아니에요. upright row지.
네, 근데 사실 할 말이 많은데, 이론적으로도 할 말이 많은데, 하나, 둘, 셋, 아홉,
이렇게 던져야죠.
레이즈 누가 더 잘하는 거예요?
열.
아, 레이즈는 재상이 형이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아, 나 진짜 등 운동 할 거야, 진짜. 다, 그 로우에 지금 이제 롱 폴에.
아니 근데 뭐 이게 누가 좋으니까 누가 맞아가 아니고 그다미처럼 하건 이건희처럼 하건 저처럼 하건 다 어쨌든 효과는 다 있긴 있어요. 맞는 거를 수용을 해서 하시면 됩니다. 대략적인 기본 틀과 이제 선수들이 오케이 사인을 보낸 그런 팁들 있잖아요. 안쪽을 잡아준다든지, 안쪽은 상대적인 안쪽이에요. 아주 살짝 뭐 그런 거 다 따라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근데 이거 왜 얘 채널처럼 말이 존나 많네. <laughs>
그다미처럼 한번 해볼게요. 덤벨 upright row.
야, 내가 언제 이렇게 했어? 아, 씨.
약간 비슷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야, DDP.
비슷합니다.
저 이제 건이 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건이 스타일.
아, 저는 이제 아까 거기서 팔 자체가 여기서 삼두로 광배도 이렇게 누른다는 느낌. 좀 더 센터로 이렇게 들어가죠.
아, 그러면 살짝 외회전 될 수 있도록?
예, 여기서 근데 이제 살짝 살짝 앞쪽으로. 예, 이런 상태에서 던질 때 이제 견갑대 방향.
아, 그냥 약간 35도 방향이네?
예. 예, 약간 여기서 날려 내릴 때 팔을 내 몸쪽으로 붙인다는 느낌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붙이는 느낌?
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아.
느낌만 주게면 여기서 앞에서 봤을 때 어깨가 하나가 흔히 나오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형태로 저는 합니다.
어.
내려갈 좀 더 확실하게 내가 이 삼두로 광배 누른다는 느낌으로.
어.
그래서 여기를 좀 더 누른다는 느낌으로.
Raise 못하죠.
이게 목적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생각하는 이런 건, 좀 저랑은 안 맞다. 이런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야, 얘 진짜 예능감 많이 늘었다? 아, 이게 진심인 것 같긴 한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예능감 진짜 많이.
멘트가 시멘트네요.
<laughs> 아, 나 이런 게 진짜 좋아해, 근데.
Let's go! 하나, 하나, 둘, 셋.
여자들이 싫어할 멘트지.
귀엽게 생겼다. 넷, 다섯.
야, 또 집중 풀리게 한다, 또.
아, 이거 더 하고 싶었는데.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야, 건이 진짜 많이 바뀌었다. 진짜로.
야, 이건희 선수 스타성이 생겼어.
아, 아닙니다.
네. 다섯.
다섯.
재상님 방식은 잘 맞아요?
아, 재상형은 이제 목적에 맞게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진짜. 넷, 다섯, 여섯. 어깨 끝?
예, 어깨는 끝.
어깨 끝? 어떻게 마무리하죠? 피디님?